한가은과 함께 트롯 따라 부르기 벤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내 무릎에 덜썩 앉아봐. 언제나 너의 벤치로 살 거야. 네, 상당히 분위기 있는 노래죠. 상당히 느낌 있고요. 네, 그래서 뭐 신나는 노래보다는 이런 노래 부를 때 가장 어려운 게 표현력이에요. 표현을 하려면은 절제를 해야 돼요. 절제. 자, 두 박자 반에 시작을 합니다. 하나, 둘. 고개 끄덕이죠. 끄덕 올릴 때에 이렇게 하나, 둘. 내 무릎에 이런 느낌이죠. 자, 상당히 노래가 높아요. 자, 하나, 둘. 내 무릎에. 자, 여기까지 했어요. 릅에서 음이 높고 길기 때문에 힘을 한번 더 주세요. 들어있는 힘에서 숨을 쉬고 내 무릎에 여기까지 끌어주세요. 끌어주고 이어버리지 마세요. 숨을 쉬고 덜썩 앉아봐, 덜썩 앉아봐 이런 느낌이에요. 여기까지 끊어주세요. 꼭 끊어주세요. 덜썩도 끊어주세요. 앉아봐 이런 느낌으로. 좀 다시 할게요. 하나, 둘. 내 무릎에 덜썩 앉아봐. 언제나 너의, 언제나. 하나, 둘. 언제나 너의. 여기도 절제해주세요. 언제나 너의 헤이 벤치로 살 거야. 한 박자 반이죠. 헤이 한 박자 반 헤이 이런 느낌이에요. 언제나 너의 헤이 벤치로 살 거야. 벤치로 살 거야. 외우세요. 살이 길어요. 벤치로 살 거야. 아무 때라도 쿵 아무 때라도. 여기까지 다시 한번 쿵 아무 때라도 세 박자 허전하면. 자, 세 박자 하고 허전입니다. 아무 때라도 둘 셋 허전하면 쿵 내 가슴에 예, 박자가 쉬운데 어려워요. 자, 쿵. 내 가슴에다 이런 느낌이에요. 자, 마디가 바뀌면 여기서부터 한 박 치고 들어가죠. 내 가슴에다 이런 느낌이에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내 가슴에다 기대봐 다 기대봐 이런 느낌이에요. 다 해서 하나 둘 세 박자죠. 한 박자 쉬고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내 가슴에다 기대봐. 바도 상당히 길죠. 하나 둘 가다가 이런 느낌. 하나 둘 가다가 하나 둘 길 가다가. 여기서부터 하나 둘 가다가 쿵 길 가다가 이런 느낌이죠. 길 가다가 이런 느낌. 다시 한번 쿵 길 가다가 하나 둘 셋. 피곤해지면 내게 와. 피곤해지면 내게 와. 박자가 좀 단조로운데 음을 빼니까 어려워요, 상당히. 피곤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피곤해지면 내게 와. 자, 이런 느낌. 너만이 나의, 이제 후렴구 올라가죠. 자, 하나 두 박자 반에 너만이 나의 나의 여기까지 두 박자니까 다시 한번 하나 둘 너만이 나의 주인 있잖아. 주인하고 여기 반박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주셔야 돼요. 주인 있잖아 이런 느낌 해주세요. 다시 한번 할게요. 나만이부터 하나 둘 너만이 나의 주인 있잖아. 너만 이런 느낌. 너만 만도 두 박자예요. 나에도 두 박자고. 너만 쉬어가도록 쉬어가도록 이것도 두 박자. 자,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잘 들어보세요. 하나 둘 너만이 나의 주인이잖아. 너만 쉬어가도록 놓을 때까지. 때가 세 박자 반. 놓을 때까지. 지가 두 박자. 박자 계산을 잘 하셔야 됩니다. 놓을 때까지 기다릴게.
기다릴게 그러죠. 리일게 이런 느낌이죠. 근데 자연스럽게 기다릴게 쿵 이런 느낌이죠. 비를 맞고 쿵 비를 맞고 와도 돼 이런 느낌. 쿵 비를 맞고 와도 돼 이런 느낌. 그리고 뒤에 쿵 술 취해서 와도 돼. 쿵 술 취해서 와도 돼 이런 느낌이죠. 자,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잘 따라해 주세요. 쿵 비를 맞고 와도 돼. 쿵 술 취해서 와도 돼. 나는야 나는야 둘 쿵이죠. 나는야 너의 벤치야 너의 벤치야. 이거 반박 치워주세요. 너의 벤치야. 네, 은근히 노래가 박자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박자 계산 잘 하시면서 오늘 제가 레슨한 대로 저와 함께 또 잘 따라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하나 둘, 내 무릎에 덜썩 앉아봐. 하나 둘, 언제나 너의 헤이 벤치로 살 거야. 쿵 아무 때라도 허전하면 내 가슴에다 기대봐. 하나 둘, 가다가 쿵 길 가다가 쿵 피곤해지면 내게 와. 하나 둘, 너만이 나의 주인이잖아. 너만 쉬어가도록 놓을 때까지 기다릴게. 비를 맞고 와도 돼. 술 취해서 와도 돼. 나는야 너의 벤치야. 네, 상당히 분위기 있게 해주세요. 하나 둘, 내 무릎에 덜썩 앉아봐. 하나 둘 언제나 너의 헤이 벤치로 살 거야. 아무 때라도 허전하면 내 가슴에 딱 기대봐. 하나 둘 가다가 길 가다가 피곤해지면 내게 와. 하나 둘 너만이 나의 주인이잖아. 너만 쉬어가도록 놓을 때까지 기다릴게. 아침 일찍 와도 돼, 저녁 늦게 와도 돼. 나는야 너의 벤치야. 한 번 더. 비를 맞고 와도 돼, 술 취해서 와도 돼. 나는야 너의 벤치야.